밥 먹었고 이제 뮤제드 팝업 갑니다.
아이고, go go go.
아이고, 사실 오늘 아침 일찍부터 만나가지고 광고 하나 둘 다 찍고 그다음에 뮤제드를 가요. 둘 다 근데 가죽 자켓을 입었잖아?
그러네.
오늘 가죽이잖아.
아, 가죽이잖아.
<laughs> 진짜 어이없어.
날씨가 따뜻해지니까 이제 이런 거를 꺼내 입게 되네.
네, 가볍게 입을 수 있는 날씨가 됐네. 그래도 오늘 행사 두 탕을 같이 뛸 거기 때문에 화이팅! 화이팅! <laughs> 아, 너무 예쁜데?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런 거 너무 예쁜데 디테일? 뮤제드에서 일단 착을 갈아입었거든요.
짜잔.
짜란! 저는 이렇게 배가 뚫린 옷을 입은 게 너무 오랜만이어가지고
근데 너무 예쁘다. 안에 여기 뮤제드 이거 약간 bra top 같은 거랑.
이거를 또 다솜 무드씨는 사셨대요. 이후에.
저는 샀어요. 컬러 2개나 샀어요.
그니까. 근데 본인 원피스도 너무 예쁜데?
나 이런 말 해도 돼? 옛날 단어?
해봐.
봄처녀.
네. 예쁘죠? 이거 약간 나중에 여름에는 비키니나 원피스 이런 데 입으면 예쁘겠다.
바다 해변에 가서요.
여러분 저 이거 돈 주고 살까 봐요.
이거 바지 너무, 그리고 다리 엄청 예뻐 보인다?
아니 이게 너무 편하네. 스판이 짱짱하네.
예쁘다.
좋았어. 좋았어, 좋았어. 가보자고.
가자.
나와요?
네.
사실 이 튜튜 스커트가 너무 예뻐가지고 이거를 꼭 입어보고 싶었어요.
응. 예뻐요.
이거 예쁘죠? 이거 허리를 조절할 수 있는 스타일이어가지고.
아, 밴딩이 아니에요?
아니요. 이렇게 쭉 조이는 스트링이에요.
오.
그래서 그냥 이런 팬츠에다가 하기 좋은 것 같아요.
오. 응. 그러게, 레이어드용으로 딱이네요.
완전 그리고 네이비 튜튜를 처음 봤어요. 다른 컬러는 되게 많이 봤는데 그 위에 이 뮤제드가 잘하는 플라워 패턴의 셔츠 블라우스?
네. 네.
어깨 이렇게 돼 있는 거.
예쁘다.
이런 옷을 진짜 오랜만에 입어봐.
러블리해.
그쵸? 그래서 여기 또 데님에는 하트 포인트가 있습니다.
헉, 귀여워. 저 사실 이거 샀어요.
이거 샀어?
이거 샀어요.
긴 바지요?
응, 긴 바지로.
아, 네. 그래서 이렇게 짠! 이겼습니다. 다솜 무드도 보여드릴게요.
네. 근데 뮤제드가 이 버뮤다 잘한다?
아, 예쁘다.
뮤제드 버뮤다 핏이 진짜 예뻐.
봐봐.
그쵸?
네, 예뻐요. 그리고 여기 플랫 슈는 것도 귀엽다.
그러니깐요.
살짝 그리고 여기 턱이 잡혀 있어가지고 너무 뚱뚱해 보이지 않고 핏이 예쁘고 또 이렇게 과감한 스타일.
응. 맞아요.
이게 뭐 레이어드용인가요, 원래?
아니요. bra top인데 저는 레이어드해서 했어요.
네. 네, 또 여러분 요런 또 여름에는 요렇게 레이어드해서 입는 것도 예쁜 것 같아요. 짜잔! 그 위에 블라우스 입어봐요.
요것도 예뻐요.
저 아까 입은 거예요, 이거는.
뮤제드가 요런 러플도 잘해요. 제가 전 뮤엠디거든요.
여기 MD님이셔가지고 <laughs> 예쁘다.
네, 이거 약간 이렇게 가디건 스타일로 입는 게 더 예쁘다.
응.
저는 아까 블라우스로 입었는데 가디건 스타일로 입는 것도 너무 예쁘다. 좋아요. 가자. 그래서
우와, 이게 뭐예요?
It's my vlog 카메라예요.
너무 예쁘다. 해도 돼요, 여기?
응. 아, 아닌 것 같아, 내 그거에.
여기 물티슈.
응, 너무
응.
안 찍고 있었어. 아, 이제 먹어보자. 어. 소들망 했네. 이건 했어.
아, 그거 사야 된다. 그러고 보니까 이따 커피 내가 사. 내가 니네들 사주기로 했다. 왜 사주기로 했어? 몰라, 사주기로 했어.
<laughs> 다 먹었네요?
그거 브랜드에서 주는 거 아니야?
네. 맛있더라. 응.
저기 너무 잠깐만.
우리 앞에 세 팀이니까 언니한테는 두 팀이야.
그럼 가야 돼.
저 오늘은 이렇게 트렌치 코트를 입었는데 이거 소이르 제품인데요. 이게 원래 가지고 있던 트렌치 코트들이랑 좀 달라요. 뭐가 다르냐?
어떡해요?
뭐가 다르냐? 여기 이렇게 하이넥을 할 수 있는 이런 디테일이 있는데 예쁘죠?
오, 예쁘다. 나 이거 예쁘다고 생각했어, 보자마자.
그래서 이게 저도 그렇지만 제 친구들도 이 트렌치 코트에 벨트 하는 걸 별로 안 좋아한단 말이에요.
네.
그래서 벨트 안
근데 저
이렇게 했고, 그리고 안에도
안에 이 레드 포인트 너무 예뻐요, 지금.
이것도 소이르 완전 기본 티인데 이거 진짜 예뻐요.
네.
그래서 전체적으로 이런 느낌.
앞머리.
차 조심하세요.
아니야, 근데 전신 아까 예쁘게 나왔어.
진짜?
응, 그래도 여기서.
저는 수제비집을 왔어요. 하지만 저는 미친 밀떡이기 때문에 수제비 오히려 좋아.
맞아요. 오히려 좋아.
먹어보겠습니다. 예.
그래서 그러면은 이유가 뭐냐 그랬더니
완전 맑은 국물이네.
응. 감자 수제비. 여기 이게
완전 맛있겠다.
큰형은 사람을 보면은
얇은데 엄청 쫀득해요, 수제비가.
먹어볼게요.
음식으로.
냉.
오늘 여기는 제가
아하, 진짜 개맛있네. 어머.
육전이 맛있는데 그게 양도 적고 너무 비싸.
맛있어.
아, 파전이요?
육전이라는 거 45,000원이야.
아, 육전?
대구전 이런 거 맛있는데 다 비싸단 말이야.
아, 좀 비싸구나.
저게 좀
어때?
아.
아니 그러니까 집에 비해서 비싸다고 할 수 없는데 값이 높잖아 일단 저거에. 우리가 사람 먹기는.
완전 맛있는데?
여기도 점심에는 웨이팅이요, 다.
소주 맥주 값 받는 거 봐가지고는 뭐 그냥 그런 건데.
양말이 너무 귀여워요. 설아, 이거 살려고.
누구 웨딩 찍어?
다솜이 그냥 언니가 콘텐츠 하려고 웨딩,
언니? 언니의 콘텐츠?
나의 그 친구네 웨딩 스튜디오에서, 모델로.
아, 아. 거기 아니야? 대구?
혼자 모델, 남자 없어.
대박. 너무 멋있는데?
이쁘죠?
어.
네, 이 두 개 살려고요.
쩐다. 어, 어. 너무 좋다.
신겠지?
응. 샀으니까 신어야지.
<laughs> 너가 못 살 게 뭐야?
언니 맘.
<laughs> 내 마음 못 사지. 내 마음 못 사지, 홍설. 오늘도 친구들과 해를 왔습니다.
어머, 안녕하세요. 저희 집에 오신 거 환영합니다.
안녕하세요. 그냥 집이 뭐가 없네요?
네, 거지여서요.
뭐가 너무 없네요? 슉슉슉슉.
이거 은근히 예쁘다. 이렇게.
아, 그거 잘 어울린다니까, 자켓?
응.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 먹어보자. 오, 꼬막 많은데.
들기름 향이 확 나네.
아, 그래?
야, 이거 막 사?
어.
아, 채연이 우리 팝업 받을 때 있어가지고
귀여워.
예쁘다, 우와, 귀여워.
왜? <laughs> 나 지금. 여기는 원래 1호점, 2호점 나눠져 있는데 오랜만에 1호.
이거 진짜 빗으로 사용하는 거야?
나는 근데 요즘 빗 갖고 다니니까 좋긴 하더라고. 귀여운데? 되게 마블링처럼 생겼지? 너무 귀여운데? 이 키링. 오랜만에 오니까 귀여운 게 많네.
맞아. 응.
얼마야?
14,000원.
귀여운데? 우와, 그립톡인데 괜찮다.
유니크하고
이것도 그립톡이야?
아, 어,
이것도 이렇게 쓰는 그립톡이네. 이거 귀엽다. 야,
고리형. 이거 제일 예쁘다.
그거 귀엽다. 너무 제가 지금 질질 흘렸어요. 사진 찍다가. 먹어요. 왜 안 먹어요?
이거 들고 먹어요?
<laughs> 이건 고기처럼 생기지 않았어? 육즙, 두툼. 동파육이다. 우리 그때 못 먹었던 동파육. <laughs> 맞잖아.
똑같아, 똑같아. 진짜 달아.
이거 먹어. 그러니까 약간 커피 시켰어야 됐어.
맞아, 맞아.
이것도 달아. 약간 달달해.
약간,
기분이 좋아졌어? 다시 사진 찍을 수 있겠어? 죽상이네, 죽상이야. 한 3년? 3년 만에 이렇게 사진 많이 찍는 거 처음 아니야? 3년이 뭐야? 살면서.
그래도.
Julia, I think I found the one.
I wanna be in the photo you share. I know I can be there with you. I think what you do speaks right through to you. What you say or how you move, don't question, just play cool. I think what you do speaks right through to you. I wanna, I wanna, I wanna, I wanna, I wanna, I wanna be with you. I wanna, I wanna, I wanna, I wanna, I wanna, I wanna be with you.
I think we'd be great together. Like, I haven't talked to them at all, but they're so hot and they seem really nice. They're a Gemini, I'm an Aries, and according to the stars, we have great chemistry. <laughs>
네. 위에 이거 버튼 코트 자켓 같은 거, 이거 무슨 자켓이라고 하지? 그냥 워크 자켓이라고 하기에는
요즘 경계가 조금 아, 아.
네, 그쵸. 이런 걸 입었는데 살짝 네, 코튼 점퍼?
코튼 점퍼라고 할까요?
이걸 입었고요. 안에가 되게 예쁜데 원피스.
살짝 close 갈까요?
네, layered 원피스예요.
음.
여기다가 데님을 이렇게 매치했습니다. 날씨가 추워가지고 안에 경량 패딩 입긴 했어. 짜란. 춥다, 추워. 아직 춥다.
그러니까 너무 춥다. 예.
바람이 매섭다.
어,
저희 오늘 인천까지 왔고요. 나름 투어를 알차게 했다고.
짧지만 알찼다.
짧지만 굵게. 잘했다.
여기도 의외로 괜찮은데?
괜찮아요? 얼짜리 날 것 같아.
아니, 느낌이가 있어. 역광 느낌. 여기가 옷이 더 되게 예쁘게 보여준다.
오, 얼짤씨.
어, 어, 괜찮은데요?
괜찮아요?
어, 어. 오늘 그래서 화사해 보여.
아니.
되게 봄처녀 <laughs> 같아요.
하지만 아까 바람은 매섭다는 거.
어, 이럴 때 감기 조심하세요.
맞아. 진짜 웃겨. 감사합니다.
거거든. 보험료 같은
지난주에 뭐 어디? 어디 나왔다고? 놀면 뭐하니?
거. 그거 내야 돼.
근데 이렇게 간판이 다 빛바랜 게 찐 맛집인 느낌이 난다.
아니야, 여기 있어. 후추.
아, 고춧가루만 있네. 이거 너무 맛있겠어. 이따 찍어야지, 나오면.
대박.
나오면 찍어야지. 와.
와.
계란, 계란. 코 계란.
또 뭐 있지? 쫄면?
여러분, 쫄면이랑 순대.
와우, 와우.
여러분, 이 국물을 먼저 드셔야 됩니다.
아, 남동만 개오랜만이야.
네.
여보세요? 와!
와, 진짜 빨리 나온다.
빨리 나와. 맛있다. 나는 순대 안 먹어. 난 순대 안 먹고 내장만 먹어.
아, 그래?
응. 순대 별로 안 좋아.
신기하다, 언니.
천식이 어렸을 때 심해가지고.
가서는 내장을 안 먹는 거지.
어허.
여기 후추 다 뿌려요, 언니?
아니야, 난 괜찮아.
괜찮아요?
응.
음.
난 양배추. 그래, 500원씩 오른 거 원래 2,500원이었어. 이번에 올랐잖아. 국물이 미쳤는데.
사장님 떼돈 벌겠다, 언니. 신나서 딱.
여기 매장보다 택배가 진짜 많아 보여.
택배.
이 홀에서 그 매출 나오기 힘들지.
김밥 맛있다. 간이 딱 좋아. 그쵸, 김밥 맛있지.
음.
김밥 밥 간이 딱이야. 아니, 혜진이 유튜브 기다려줄 생각도 안 해.
아, 괜찮아, 언니. 맛있겠다.
진짜 초딩이에요?
진짜.
<laughs> 초딩.
신의 찬스로 받은 아이스크림.
Oh yeah! 그녀는 인천 통이시다.
인천.
나랑 했어, 잠깐만.
맛있죠? 여기 포도 진짜 맛있다?
위에 코팅돼 있다?
응.
약간 근데 진짜
안에가 되게 말랑말랑.
응.
소금이랑 잘 어울려.
음. 음.
죽여요?
음.
혜진 이렇게 귀엽게 먹는다고 미어캣처럼.
음. 연기 중인 사람. 여기 이렇게 소품샵이 있어요.
여기 선생님이죠?
안경
와,
갖고 왔죠?
혹시나 개인 플레인도 했어.
대박. 뭐야, 전복죽이야?
네.
씨, 맛있겠다. 알차게 담았네, 저 언니? 나
몰라, 나 지금 배고파 죽겠어요.
아니,
정말 맛있다.
이거 맛있어, 이거 맛있어. 내가 꺼먹는 거.
이걸 좀 찍어 먹어야지.
근데 원래 베이징덕 먹으려면 2일 전에 예약은 해야 되잖아요.
왜 거기 유명해?
한국은 거의 다 그래. 모든 베이징덕. 저기요, mixmansion님. 녹조 현상이요.
그러니까 녹조요, 녹조, 욕조.
욕조 현상이 아니고요.
잘못 나왔어요, 욕조 현상으로.
진짜. 네네네. 이거를 이렇게 완전히 저어서 드시래요.
네네네. 아, 진짜 뭐 하나 걸려.
이거를 이렇게.
알겠어요.
와, 완전 녹색이 됐어.
짠.
Are you coming back this winter? I don't know if I'll feel better without you. I got sweaters you could use. Yeah, my bedroom's getting smaller. Moving out is always harder, but nothing's new. Am I something you could use? Try to believe me. I hope that you'll see me next year. Homecoming's easy, I tried it away. I'm driving you back, but no one could stay.
이게 뭔가 색상이
You went away last weekend.
그게 너 있지 않아, 혜원아? 뭔가?
You took a piece of my heart.
저게 뭐야?
<laughs> 저도
이게 색감이 진짜 약간 일본
이게? 오, 예쁘다.
You don't know the word.
저거 되게 예쁜데?
엄청 희귀해서 카메라가 구하기 힘든 카메라.
진짜요?
아, 저 초록색이요?
네네. 뭐 초록색도 그렇고 얘도 그렇고.
나 가방 살래. 가방 필요해.
갑자기 사는?
<laughs>
<laughs>
왜냐면 이게 파우치처럼 들고 다녀도 되고 크로스백으로 필요해.
깔깔깔. 그니까. 이걸 크로스로 해서 뭐 이렇게 매도 돼, 사실상.
아, 나 요즘 약간 빈티지 카메라 좀 짜기 쉽긴 했는데.
여름에는 벨트에도 찰 수가 있어요.
벨트, 벨트. 대박
너
여기 여기.
사건.
G7 그거 없어? 혜원아? 브이로그 카메라?
아, 있는데 무거워가지고 뭔가 잘 안 들고 다니게 돼.
안 갖고 다녀? 맞아. 그래 나도 그래서 이것만 들고 다녀. 그거 나 저 언니 때문에 오즈모 사고 싶잖아.
About our future. You wanted to go back. Miss every chance.